행정기관 업무를 소개하는 행정의 법칙이에요. 이번 시간은 자동차 운행정지를 해야 하는 상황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운행정지 신고란 차량을 일정 기간 실제로 사용하지 않을 때 차주가 관할 관청에 신청해서 도로에서 운행되지 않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 운행정지를 하게 될까요? 첫째, 장기간 해외에 나가 차량을 쓸 일이 없을 때입니다. 둘째, 사업용 차량이나 영업용 차량을 당분간 운행하지 않을 계획일 때입니다. 셋째, 사고나 고장으로 장기간 수리가 필요할 때입니다. 이럴 땐 그냥 방치하지 말고 운행정지 신고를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운행정지를 신청하면 차량은 등록은 유지되지만 도로에서 운행할 수 없고 자동차세도 운행정지 기간만큼 감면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 더 중요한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대포차 문제입니다. 소유자 명의로 등록된 자동차가 타인에게 불법으로 운행되면 실제 차주는 각종 범칙금과 세금 고지서를 떠안게 됩니다. 이럴 때도 차주가 신속하게 운행정지 신고를 하면 대포차로 악용되는 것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운행정지 상태에서는 법적으로 도로 운행이 불가능해지기 때문이죠. 필요하다면 가까운 시군구청 교통행정과나 온라인 민원 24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건 새늘행정사합동사무소 블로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